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이 영 점 일구 퍼센트, S&P500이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테슬라가 삼 점 사팔 퍼센트 반등하면서 증시를 이끌었고 빅테크 종목들이 상승하였습니다. 또한 이 나스닥 기술주 외에도 지금 현재 에너지 섹터, 어, 금융 섹터, 경기 순환주, 어, 경기 소비재 등 어, 관련 종목들이 다우지수 종목 관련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관련해서 시황과 뉴스 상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 주식 관련 이야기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신흥국 투자에서는 한국 주식이 어, 가장 좋다, 코스피가 가장 유망하다라고 얘기를 했으며 상승 여력이 오를 상승 여력이 다른 나라, 다른 국가보다는 좀 더 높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유월 이십삼일에 삼십구만 원 이하 물량 늘리기 계속적으로 강조를 했고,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어, 사십만 원 초반 그리고 삼십구만 원 이하에서 강조드린 적이 있으며, 어, 포스코홀딩스가 박스권 이후에 급격히 상승, 또한 두 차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제 십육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여전히 코스피는 저는 매력적이라고 보고 있으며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라고 보고 있으며, 아, 특히나 어제 장 종료 후에 포스코홀딩스의, 아, 목표가, 증권사 목표가가 나왔는데 지금 현재 급등한 가격보다, 아, 많게는 사십 퍼센트, 아, 적게는 십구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평선이 크게 벌어져 있고 과열 구간이기 때문에 잠깐은 쉬어갈 수 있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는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지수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우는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한 삼만 오천사백십일 포인트, 나스닥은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한 만 사천오십팔 포인트, S&P 오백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사천오백오십사 포인트입니다. 다우지수가 십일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이며 시장을 현재 리드하고 있습니다. 생성 에이아이 열풍이 빅테크를 끌어올리고 나스닥이 시장 전체를 끌어올리던 상황이 이제 경제 회복 내러티브가 힘을 얻으면서, 어, 다우가 크게 상승, 그 다음 S&P500, 나스닥 순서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디아이에이 ETF 주-, 주가 흐름을 보면 박스권을 돌파해서 상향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빅테크 위주의 랠리가 펼쳐지며 시장의 폭이 급격히 악화됐다는 점을 고려하면 시장이 건전한 순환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경기는 언제나 인플레이션을 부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원자재를 보면, 어, 유가는 칠십 불 아래에서 칠십 불 초반 횡보하던 유가는 벌써 칠십팔 점 구이 불까지 올랐으며 팔십 불에 근접을 한 상황입니다. 또한 원자재 지수도 십 퍼센트 정도 급등했고 유가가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으며 두 지수 모두 중장기 추세선인 이백일선을 돌파하는 상향 돌파했다라는 점에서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지금 현재 팔월에 발표되는 씨피아이와 구월에 발표되는 씨피아이가 높게 나온다면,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면 증시에 단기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시장이 물가 하락과 그로 인한 연준의 정책 전환 그리고 경기 침체가 없을 것이라는 무착륙 시나리오를 다 뒤따르고 있지만 아, 팔월 씨피아이, 구월 씨피아이에서 좀 조심을 해야 될 필요는 있, 있어 보입니다. 금리와 달러가 다시 강세를 보여주고 있으며 달러 인덱스도 지금 현재 보시면, 어, 백일 점 일이로 최근 급격히 떨어지는 달러 인덱스가 다시 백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년물 국채금리도 지금 다시 상승하는 추세, 십 년물 국채금리도 다시 상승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번 에프오엠씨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 확실시 되지만 연준의 매파적인 발언이 나올 수도 있어 보입니다. 즉 현재 상황에서 너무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매매 횟수를 줄이고 지금 현재 공격적인 투자는 지양해야 되며 어느 정도 현금 비중 확보는 저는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증시가 무조건 떨어진다는 것은 아닙니다. 어제 백조 원의 자금이 한국은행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백조 원의 자금이 지금 부동산과 주식시장에 뛰어들기 위해 기다리고 있다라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사람들의 현금 여력은 많고 대기자금 수요가 많기 때문에 증시가 하락 시 어느 정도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받쳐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즉 현재 증시는 박스권에 들어갈 확률이 어느 정도는 높아 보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에스피와이 기준으로 지금 현재 보시면 이백일 선과 이평선 거리가 십이 점 삼사 퍼센트, 큐큐큐 ETF 같은 경우는 이백일 선과의 거리가 무려 이십이 점 이삼 퍼센트나 됩니다. 디아이에이 ETF 같은 경우는 이백일 선과의 거리가 육 점 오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지금 현재 이백일 선과의 거리가 십 퍼센트가 넘어섰기 때문에 큐큐큐 이티에프는 이십 퍼센트가 넘어섰기 때문에 아, 일단 과매수 구간에 놓여 있으며 이평선과의 거리가 굉장히 예, 멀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증시가 약간은 쉬어가는 타이밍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계속적으로 지금 우리는 십 년물 국채금리 모니터링 해야 되며 혹시라도 삼월 고점까지 다시 올라서는지, 그리고 이 년물 단기 국채금리도 모니터링이 필요하며 아, 더블유티아이 유가도 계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해 보입니다. 인플레이션의 고착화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 원자재 가격이 다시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이번 주 연준은 마지막 금리 인상을 시장이 예상하고 있으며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연준의 금리 인상 후 동결을 시사하더라도 매파적인 메시지를 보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현금 확보 그리고 박스권 장세에 대비는 해야 된다. 하지만 지금 증시 레벨에서 계속적인 하락보다는 어느 정도 지지선을 유지해주면서 박스권을 유지하고 그리고 다시 하락 이후에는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 증시 상황과 그리고 저의 생각 그리고 앞으로의 증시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으며 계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시황 분석 계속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